네, 오늘 팔월 삼일 이제 발로란트 일, 이, 삼 등을 정하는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테오 게맛살 vs 피알팀인데요. 현재 수비팀이 어, 수비팀이 피알팀, 그리고 공격팀이 테오 게맛살팀입니다. 저번 경기에서 이제 피알팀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요. 이번 경기에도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서로의 픽을 정하는 모습이고, 현재 공격팀은 예, 픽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.
네, 경기 시작했습니다.
충전이 부족해.
현재 공격팀이 B사에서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레오나가 한 명 잘랐고,
이제 꿈 깨시지.
네, A 사이트로 진입한 후에 스파이크 설치하는 모습이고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내가 찾아준. 꼼짝 마.
네, 일 라운드는 현재 태원의 게맛살 팀에서 가져갔습니다. 네, 경기 시작했고,
이쪽이야.
스파이크 설치. 놈들을 쓰러뜨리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. 준비 완료. 어, 더 열심히 했어야지.
네, 이번 라운드로 공격팀이 승리하였습니다. 아, 공격팀 현재 초반에 굉장히 잘 나간 모습이고요. 과연 어떤 식으로 또 게임이 진행될지. 이번 공격팀 다같이 A 사이트로 돌아가고 있고요. A 사이트에 스파이크 설치하고 있습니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 도망 못 간다.
섬광탄.
이제 이번 삼 라운드까지 공격팀이 라운드를 가져간 모습 보여줬고요. 어, 현재 렉이 많이 걸린 거 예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듣고 있어. 이동 봉쇄.
저리 비켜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. 이번 라운드는 수비팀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라운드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
좋아, 이제 우리 차례야.
이번에는 공격팀이 A 사이트로 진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
저기야.
놈들은 내 차지야.
진입하고 있고 수비팀 지금 A 사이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다시 B 사이트로 가나요?
여기다.
발소리 들었어요. 곧 만나, 곧 만나겠네요. 잡아주고, 오, 오멘 딱 두 명 잡아줬습니다. 네, 한번 잡아줬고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렇게
다 끝났어.
멋진 수비를 보여주면서 이번에도 수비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. 야, 지금 굉장히 공격팀, 수비팀 둘 다 호각을, 호각을 겨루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
전투는 목적을 위한 수단. 우리가 바로 그 수단이지.
아, 이번에도 꼭 이번 라운드는 또 어떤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될지 정말 기대됩니다.
돈이 좀 필요한데.
지금 보니까 어, 공격팀은 공격팀 스파이크는 이제 A 사이트로, 그리고 몇 명은 또 B 사이트로 들어가는 모습 보이는데, 과연 이번 또 어떻게 공격하고 어떻게 수비할 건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
어디 숨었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예, 이번 라운드로 결국 수비팀 가져가면서 현재 삼 대 삼 동점이 된 모습입니다.
내가 찾아주지. 가만히 있어. 여기 조심해. 여길 지킬. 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방금 렉이 걸려가지고 무슨 얘기, 무슨 얘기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은 방금 아주 순식간에 많은 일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약간 불리할 수 있었던 그런 상황도 수비팀의 멋진 플레이가 다시 역전하는 모습. 현재 스코어 팔 대 삼입니다. 자, 이번에는 다시 공격팀이 B 사이트로 들어가는 모습이고 수비팀은 다시 B 사이트 막으면서 아, B 사이트에서 치열한 전투가 이어질 거로 예상합니다. 예, 바로 죽고.
다시 빼주는 모습.
여기야.
지금 뒤쪽으로 오고 있는데 모르고 있어요. 아니, 방금 무슨 얘기 있었죠? 렉 걸려서 무슨 얘기 모르겠지만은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.
어디에 있지?
깔끔하게
한심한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잡아줬습니다, 레이나 선수가. 그 다음에 중앙 쪽에서
여기야. 이쪽이야.
지금 발소리 듣고 A 사이트 오는 거 알았습니다. 다 주르르 가고 있어요, A 사이트로.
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A팀, 수비팀에서 A 사이트 들어오는 A 사이트 들어오는 B팀을 자, 아니, 공격팀을 잘 잘라주면서 성공적으로 라운드를 가져왔고요.
능력, 헌신, 그리고 시간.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야. 역함정 설치.
공포를 맞이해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현재 이번에는 공격팀이 A 사이트 다 들어오면서 다 잘하는 모습. 그렇게 해서 이번 라운드는 공격팀이 가져왔습니다.
저기야. 저기.
지금 공격팀 아주 조심스럽게 B 사이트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.
적응하거나 죽거라. 벌벌 떨어라.
지금 B 사이트 들어왔죠, 공격팀.
꼼짝 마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찾아주마.
지금 공격팀 혼자 남은 상황. 스파이크 해체되면서 이번 라운드는 수비팀에 가져갑니다.